야, 좋습니다. 그 여러분, 이 갓챠 무대 하면서 제가 랩할 때 갓챠 무대에서 재규어가 어슬렁거리면서 지나간 거 보셨죠? 예. 아이, 절 닮아서 그런지 진짜 멋있게 뛰어가더라고. 아니라고요? 귀여웠다고요? 아니야. 다시 잘 봐봐요. 그 재규어를 이렇게 싹 갔다니까요. 예. 예. 제가 뭘 해도 제 기억, 제 귀여가 제 귀여워가 되고, 이 강하고 무서운 표정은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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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춤을 춰도 마냥 토끼처럼 귀엽다고 하시고, 하지만, 하지만 오늘만큼은 저의 소신 절대 굽히지 않을 겁니다. 네.